고난, 오늘날 온갖 언론 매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는 이야기거리들은 사실 유쾌함이 아니라 대부분 고통스러운 이야기들 외에는 별로 기쁨의 이야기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에게 안타까운 것은 일상이 고난인데도 불구하고 그 고난에 대하여 우리는 어떠한 대비나 또 영적인 어떤 답을 찾으려고 전혀 하지를 않습니다. 아까 에세이에도 잠깐 말씀을 드렸다시피 오늘날 교회들에게 슬픈 것은 너무나 세상이 편해지고 안락한 세상이 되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제는 고난에 대한 설교는 거의 사라진 지 오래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피할 수 없는 것은 우리들은 누구나 다 고난을 받고 있습니다. 성경은 그리스도인이라면 그 모든 사건에, 그 모든 사건에 하나님이 주권하신다, 즉 하나님이 일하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고 알아야만 합니다. 우리는 비록 우리의 삶 속에서 특별한 여건, 역경이나 고난, 이러한 것에 대하여 이것이 왜 나에게 일어나고 왜 이것이 나에게 아픔이 되어야 되는지 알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꼭 기억하실 것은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에게 해코지하기 위해서 일부러 그 고난을 옆구리에 찔리듯이 약점을 파고들듯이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하나님은 절대로 아니라는 것을 알고 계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마음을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이 고난당하는 것, 내 사랑하는 자들이 아픔을 당하는 것 나의 본심이 아니니라고 이미 그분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분명히 압니다. 무엇을? 세상의 사람들은 고난을 물리치기를 원하고 안 오기를 원하지만 그리스도인이라면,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은 분명하게 아는 것이 있는데 고난은 우리의 삶의 일상이라는 것을 압니다. 욥이 오늘 말했습니다. 인생에 고난이 없는 자가 누구이랴 라고 말했듯이 우리 인생은 고난을 위해서 태어났다라고까지 그는 고백을 했습니다. 주님은 세상이 우리를 미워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믿지 않는 세상이 믿는 자들을 미워하는 그러한 일에 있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 살면서 고난을 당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과 또 다른 고난이 우리 안에 끊임없이 밀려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번 물어보십시오. 내가 예수 믿는 것이 무엇이 나빠서 세상 사람들은 우리 예수 믿는 것을 미워하고 그리스도인들을 멸시하려고 하는 것일까? 그것은 간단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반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탄이 권세 잡은 이 악한 영의 세계를 우리는 단호히 배척하고 그것을 우리는 싸워서 이겨야 되기 때문에 세상은 우리를 미워합니다. 세상의 주된 관습과 사상, 이러한 모든 것들을 우리는 거슬리고 오히려 죄악에 빠져있는 그들에게 회개를 외치면서 주 안에 다시 돌아오라고 외치고 외치고 있는 우리들에게, 그리고 세상의 흐름을 강하게 반대하고 있기 때문에 세상은 우리를 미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은 사탄의 악하고 거짓된 속임수에 속하지 않고 그리스도의 편에 서라고 성경은 단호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오늘 마가복음에 또 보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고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여러분, 썩음에 썩어질 수 없고 어두움에 어두워질 수 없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세상에 속하지 않는 그리스도인이기에 세상은 당연히 우리들을 미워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고 그리스도인의 자세이기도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유혹에 혀를 절대로 찔리지 않습니다. 찔려서도 안 됩니다. 마약 포장지에 보면은 참 재밌는 글귀가 있습니다. 마약이라고 써있지 아니하고 이 세상에서 가장 기분 좋게 하는 에너지라고 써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 세상의 글귀처럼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세상에 굴해서도 안 되고 세상을 친구로 여기면서 세상에서 마치 자기가 예수를 믿지만 세상 사람들이 나를 볼 때, 아, 그리스도인인데 저 사람은 참 신식이야, 세련됐어, 이러한 소리를 듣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원하고 있지만 착각하지 마십시오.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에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라고 단호하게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사 절에도 세상과 벗이 되지 말라, 이 두 구절을 합하여 한 공통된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 하나님이 없는 자들이 이와 같으니라 라고 분명하게 선언을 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고난이 왜 하나님의 계획의 일부라고 하는가? 욥에게도 하나님은 고난을 허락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보면 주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에게 고난을 반드시 겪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은 바로 우리에게 이미 고난을 허락하신 분이 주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고난의 모든 주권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고난이 올 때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기대합니다. 그 고난을 통해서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을 통해서 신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 즉 나에게 임하는 모든 고난들은 하나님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선언하기 위한 하나님의 사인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주권은, 하나님의 일하심은 절대로 멈추시지 않습니다. 성경은 분명한 하나님의 주권을 선언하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피조물이 어찌 하나님의 놀라운 주권을 알 수가 있겠습니까? 감히 그 질그릇이 어떻게 만든 이의 그 마음을 알 수가 있겠습니까? 질그릇은 그저 주인의 손에서 만들어질 뿐 그 쓰임을 받는 것은 주인의 마음에 달려있듯이 감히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을 알 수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행하신다라는 것, 하나님이 일하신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에 고난을 통해서 얻는 교훈이 있습니다. 고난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주권적 궤임의 아주 작은 일부라는 겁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속에 그것은 너무나 작은 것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시험을 보기 불과 보름 전에 저희 때에 가장 중요한 시험인 체력장 시험이 있었습니다. 골골하게 생겼어도 중학교 다닐 때에 서울시에서 체력장을 제가 구등을 한 사람입니다. 근데 그만 시험 보기 보름 전에 친구들과 놀다가 다리가 부러져서 시험을 못 봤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가고 싶은 학교가 있었는데 이백 점 만점에 몇 점을 맞아야 되는데 그 마저도 현찮을 판에 체력장을 못 봤을 때에 마이너스 십오 점을 감점을 받을 때 그것은 갈 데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큰형님이 제가 낙심하고 있을 때에 문자가 왔습니다. 전화가 와서 하는 말이 이런 말을 합니다. 용환아, 그 한 번의 실수는 내 인생에 큰 것이 아니라 작다면 아주 작은 일부분이란다. 이 말이 저에게는 굉장한 위로가 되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의 고난은 우리 인생에 있어서 일부분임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난에 한 가지의 목적이 있습니다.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말씀에 내가 하나님을 믿는 고백이 진짜인지 아닌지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다이아몬드가 가짜인지 진짜인지는 워터 테스트라는 게 있습니다. 물의 테스트입니다. 다이아몬드는 바깥에 있으면 빛이 납니다. 그런데 진짜는 물속에 집어넣어도 빛이 난다고 합니다. 그러나 가짜는 갖게 있을 때에는 똑같이 보이지만 물속에 집어넣을 때에는 그것이 빛을 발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믿음, 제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고난 앞에서 진짜입니까? 가짜인가요? 진짜 믿음은 어떤 여건 속에서도 빛을 발합니다. 아니, 오히려 뜨거운 물 속에 들어간다면, 뜨거운 환난에 들어간다면 우리 몸이 피곤할 때에 뜨거운 물에 담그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잘하는 말이 있습니다. 몸이 풀어지니까 아, 시원하다고 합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무게가 무거울수록 그 눌림에 우리에게 시원함을 준다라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들만이 할 수 있는 담대한 고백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횃불가족 여러분, 내 삶에 고난이 올 때에 돌이켜보니까 참 놀라운 사실은 믿음이 더 커지고 강해졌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고난 속에서 신음을 할 때는 힘들었는데 돌이켜보니까 내 인생에 일하시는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움직이다 보니까 어느 날 내 인생이 더 강해졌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더 잠기는 것을 우리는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소개한 본문 아브라함을 잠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받은 시험이 뭡니까? 인간으로서는 가장 힘든 시험일 것입니다. 제가 웃으면서 늘 하는 말이 있습니다. 제가 아는 김우수 목사님이라고 계신데 이 목사님이 참 기도도 많이 하시고 진짜 능력 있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근데 이 목사님이 딸이 넷이에요. 근데 어느 날 사모님이 또 가졌어요. 다섯이 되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제가 목사님 보고, 목사님 요번에 딸 낳으면 그러니까 너 줄게 그러더라고요. 얼마나 속이 상하면 그랬겠어요. 근데 지금은 그 딸 때문에 너무 행복하대. 하나님의 계획을 어찌 알냐. 근데 그 목사님이 딸을 낳는데 딸 쌍둥이를 낳습니다. 그래서 아내하고 저하고 그 목사님이 서울 성북구에 사실 때에 찾아갔습니다. 목사님 주시지요 하나. 그랬더니 안 줘. 절대 안 돼. 줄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섯 명의 딸을 가졌는데도 안 주시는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청년의 때 준 것이 아니라 백세에 사라는 말을 했습니다. 내 몸이 썩은 고목나무와 같은데, 그런 고목나무에서 하나님이 주신 한 생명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그것도 낳자마자 가지고 가셨으면 그때만 슬플 뿐인데 십여 년을 잘 키우고 있고 그를 통하여 옹알이도 다 끝났고 이제 기쁨을 누리는 그때에 하나님이 갑자기 아브라함에게 말을 합니다. 아브라함아, 그 아들 이삭을 내게 바쳐라. 얼마나 기뻤으면 그 아들의 이름을 이삭, 기쁨이라고 지었겠습니까? 그 아들을 바치라고 했을 때 이것은 인간으로서 가장 참기 힘든 시험이었었고 이해가 가지 않는 것입니다. 신학적으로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사람을 제단에 바치라는 법이 없습니다. 그것은 다 사교들이 하는 것이고 이교도들이 하는 짓이지 절대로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만일 하나님이 나에게 아들을 주셨는데 바쳐라 라고 말했으면 저는 단호하게 말했을 겁니다. 왜? 신학적으로 내가 배운 공부와 내가 배운 성경에 의하면 하나님은 사람을 받지 않아. 이것은 사탄의 소리야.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나는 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참으로 놀라운 것은 아무리 생각해도 전혀 이해가 가지 아니하는, 앞뒤가 맞지 아니하는, 그것도 백세에 준 아들을 하늘의 물결과 별과 같이 땅의 모래알과 같이 내가 너의 자손을 많이 범함해 주마 라고 했는데 그것도 주지 아니하고 한 명만 주었는데 그 한 명을 바치라고 할 때에 이것은 성경적으로 신학적으로 인간적으로 이건 말도 안 되는 하나님의 요구사항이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창세기 이십이 장 삼 절부터 팔 절까지에 보면 행합니다. 우리 다 같이 삼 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시작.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사환과 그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지시한 곳으로 가더니. 여러분, 이 삼 절 말씀을 자세히 해석해서 그렇지 제가 성경을 썼으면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아브라함은 그날 아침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믿음을 그는 보입니다. 그는 자기의 시련을 본 것이 아니라 아들 이삭을 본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이 지시한 곳을 향하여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냥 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란 고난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이게 바로 믿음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육 절에 하나님은 이삭을 바친 것을 의로 여긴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장작을 가지고 간 것을, 이삭을 바치러 가는 것을 의로 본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의로 여기신 것은 하나님을 바라본 것을 의로 여기셨습니다. 하나님을 믿기에 그는 어떤 희생을 따르더라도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하나님의 힘든 시험 앞에서, 하나님의 힘든 그 고난 앞에서 그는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에 고난이 올 때에 더없이 가까운 소중한 친구가 누구인지를 알게 됩니다. 진짜 믿음은 고난이 올 때 하나님을 바라보며 자신의 믿음이 더 새로워지는 새 힘을 얻는 사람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내 삶의 고난은 내가 마땅히 신뢰할 분이 누구인가를 분명히 가르쳐주는 사건입니다. 횃불가족 여러분, 여러분은 고난을 받으셨을 겁니다. 아니, 앞으로 고난이 또 올 것입니다. 그럴 때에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그 고난 앞에서 여러분이 정말 신뢰할 분이 누구이십니까? 여러분이 정말 믿어야 될 분이 누구입니까? 날 자만하지 않게 만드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나에게 고난의 도구를 허락하십니다. 하나님은요, 제가 기도할 때에 응답도 안 하실 때가 참 많으세요. 그리고 제가 선언했는데 기도에 응답대로 안 될 때도 너무나 많으세요. 그러면 저는 말을 합니다. 하나님, 내가 응답 안 해줘서 얼마나 쪽팔렸는지 아십니까? 그런데 결국은 그것이 아니라 나를 자만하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었다라는 거죠. 내가 고난을 겪을 때에 힘들고 어렵지만 그것을 통해서 결코 자만하지 않게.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십이 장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네 은혜가 족한 줄 알라. 그리고 네가 약할 그때가 너에게는 강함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고백합니다. 하나님보다 더 귀한 것은 없습니다. 모세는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는 칭함보다 광야에 나와서 차라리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좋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서 팔 장에 현재의 고난은 장차 나에게 나타날 하나님의 영광과는 비교할 수 없다고, 그래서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바울은 말합니다. 너희는 낙심하지 말라고. 절대로 낙심하지 말라고. 사랑하는 횃불 가족 여러분, 제가 한마디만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인생의 고난은 나로 주님의 첫사랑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제가 때때로 힘들고 어려울 때에 하나님을 막연하게 불렀었던 노래가 하나님을 더 애절하게 찾습니다. 아, 그때에 하나님이 나를 다시 사랑하기를 원하시는, 그 사랑을 내게 원하시는구나. 나의 인생에 많은 어려움도 있었고 힘듦도 있었습니다. 특별히 제가 지금도 잊지 않는 어떤 영적인 내 마음의 감동의 순간이 있었습니다. 신학교 다닐 때였었습니다. 저희 때는 주간 신학대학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리고 목사가 될 사람들은 늘 고생을 해서 다녀야지 하나님의 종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주경야독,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공부하는 것이 우리들의 습관이었었습니다. 학교를 가면 저녁에 일곱 시, 여덟 시 되면 저녁 먹을 시간인데 사실 저는 돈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옥상, 남들이 식당에 갈 때 저는 그냥 학교 옥상에 올라가서 서울 시내 구경이나 하고 그냥 거기서 찬송하고 왔다 갔다 그랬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참 불쌍한 인생이었습니다. 그리고 남들은 책을 샀지만 저는 책 살 돈이 없어서 그냥 시험지 노트 하나만 가지고 사 년 동안 다녔습니다. 마음이 많이 아프고 힘들었습니다. 또 집에를 가려면 아마 여기서 김해 이상은 더 될 것 같습니다. 서울의 거리 한 네 시간 정도를 걸어가도 도착할까 말까 한 밤거리입니다. 밤에 열 시쯤에 수업이 끝나고 통행금지가 있을 때입니다. 학교에서 총무과에서 버스 회수권을 파는데 한 묶음씩을 다 팝니다. 한 묶음이면 열 장이 열 개입니다. 저는 그것이 없어서 그때는 칠백 원인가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한 장을 삽니다. 그러면 그거를 가지고 오 일 동안도 못하고 열흘을 타고 다녔습니다. 왜? 한 번 타면 한 번은 걸어가야 되는 것. 이것이 제 생활이었습니다. 걸어가야만 됐습니다. 추운 겨울날 서울역 뒷골목이 얼마나 추운지 상상할 수 없는 데가 청파동 뒷골목입니다. 서울. 거기 서 있는데 옷이 있었겠습니까? 겨울에는 청자켓 그거 하나 걸치면 겨울이고 그거 벗으면 여름입니다. 신발은 형이 신다 남은 구두 발에 안 맞아서 구겨 신고 다녔습니다. 그렇게 걸어갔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포장마차가 그 오뎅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추운 겨울 그 안에서 오뎅을 먹는 그들이 너무 좋아서 그 앞에서 나도 모르게 머뭇거렸습니다. 그때에 내 마음속에 울리는 것이 있었습니다. 걸어갈 생각을 하니까 너무 멀었습니다. 배도 고프고 힘든데 세 시간 반, 네 시간을 걸어갈 생각을 하니까 눈앞이가, 그때에 주께서 나에게 마음의 감동의 울림이 왔습니다. 네가 이래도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이래도 하나님의 일을, 나의 일을 하겠느냐? 이 질문은 나의 평생에 울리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수없이 내 인생에 고난이 올 때마다 내가 이래도 나를 사랑하느냐? 아니, 이것은 오늘 아브라함에게 물어봤습니다. 내가 내 아들 이삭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베드로에게 주님이 말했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서 내가 정말 누구를 더 사랑하는지를 시험하시고 사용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횃불가족 여러분, 고난이 올 때에 그 고난이 하나님의 계획임을 아시고 하나님의 질문에 답하십시오. 내가 이 고난이 와도 나를 더 사랑하느냐? 사랑하는 여러분, 고난만 결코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의 고난은 뜻없는 고난이 아니라 반드시 축복의 고난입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욥입니다. 감당할 수 없는 고난을 겪은 후에 그가 고백을 합니다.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그는 지난날에 얻은 그 모든 것보다 배나 갑절이나 셀 수 없는 축복을 그는 받았습니다. 그래서 보시기를 바랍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 야고보 사도는 말을 합니다. 성도님들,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십시오. 왜요? 하나님은 부족함이 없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마치겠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고난이 없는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고난이 아니라 고난에 대한 우리의 자세입니다. 여러분, 병원에 가보셨지요? 환자들은요, 아픈 사람들의 특색이 있습니다. 뭔지 아세요? 자세가 바르지 않습니다.
자세가 바르지 않습니다. 고난은 하나님의 계획을 알기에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 고난에 대한 자세가 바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믿음의 사람은 자세가 바릅니다. 무엇에 대하여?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세가 분명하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고난이 올 때 하나님 바라보세요. 기도하겠습니다.